안녕하세요. 아니, 아니요. 저 누구 기다리고 해라.
혼자 있어.
왜 이러려고 오라고 한 거 아니야?
일부러 오라고 한 거 아니야?
오빠 남자 닮아.
미피를 가고 있어요. 이제 모르겠다. <laughs> 진짜. vlog 좀 그만해.
오빠 뭐 먼저 먹을 거야? 이거?
음.
자, 피자.
이거 뭐해? 밥 먹으면서.
여기,
어?
여기다가 올려주세요.
아니, 소복소복 내려요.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습니다. 어때? 핫소스 싫어?
음, 피자가 아닌데.
<laughs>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어때?
핫소스는 조금만 뿌리니. 극한 직업. 김슬기 남자친구 극한 직업. 극한 직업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야지 이쁘지. 그리고 이걸 앞으로 이렇게 봐봐. 앞으로 이렇게 집어 빼야 돼.
뭐야, 빨리 빼.
이게 제일 이뻐. 어? 초점이 왜 안 잡히지? 초점이 왜 안 잡히지?
화면을 클릭해.
헉? 초점이 잡혔어요. 슬기와 맛있는 미스터 피자를 왔어요. 어? 슬기 얼굴 못생겨서 보여주기가 싫어요. <laughs> 으, 못생겼어. 으, 봉산 하이타를 닮았어요. 그래서 슬기가 별명이 봉산 탈출이죠. <laughs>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흔들리게 하지 마.
알았어.
맛있습니까? 자기가 오늘 살 거죠? <laughs> 뭐? 자기가 오늘 살 거죠?
저번에 지출이 너무 컸어.
설 용돈 많이 받은 거 알고 있어요. <laughs> 자기가 오늘 살 거, 자기가 오늘 많이 살 거죠?
안
나는 마이너스 지출이에요. 설날에 이제 더 이상 나는 플러스를 받을 수 없죠. <laughs> 직장인에 비해. 당신은요? 슬기는요?
맛있게 먹었어.
여기 있어요, 나무.
아, 다몽이 인기, 다몽, 다몽, 다몽이 인기 스타. 다몽. 어, 너 다몽이가 그렇게 좋아? 다몽아, 왜 그래? 너 원래 좋아하잖아, 강아지. 안녕. 다몽. 삼십일 년 살면서 처음 한 사실이네.
여보 안녕.
다몽이도 안녕. 오빠도 안녕.